2박 3일 생각하라 그랬지 무관심해라 한 적 없어요. 나는. 2박 3일을 이걸 생각을 해라 하고 지금 생각하라고 한다고 2박 3일 동안 하고 이거 막 이래 하라는 게 아니고 2박 3일은 끌고 가라는 거죠. 끌고 가서 오늘 지금 잠깐 뭐 한 1, 2분 내 생각을 하다가도 놓았다가도 나중에 저녁 때 갖고 혼자 되면 아까 전에 참 이렇게 우리 부인이 뭐라고 한 거를 내가 조금 더럽게 보라는 거죠. 그러고 또 나. 그러고 밥 잘 먹. 밥 먹고 또 뭐 네가 담배 피는 사람 담배 피면 생각해보고 뭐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난 건데 처리를 안 해버리고 제끼면 안 돼요. 2박 3일은 아주 조금 내가 깊이 가지고 가야 돼요. 뭔가 하나의 다툼이 있었다라든지 누가 뭔가 안건이 들어왔는데 처리 안 하고 넘겨버리면 이거는 문제가 분명히 됩니다. 요런 생각을 조금 이렇게 가지라는 거죠. 그리고 시간을 조금 줘라. 그래서 넉넉하게 이걸 잡아서 가면 아, 이제는 좀 정리를 하고 놔도 된다. 근데 다시 묻는다면 인자는 대답해도 된다 이거는. 응? 그리고 어저께 뭐 이렇게 이야기한 거를 뭐 식사 시간에 이렇게 해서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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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을 하면 어떻겠느냐 이렇게 이게 이제 다른 거죠. 이래서 싸움을 안 한다라는 거죠. 무관심이 아닙니다. 무관심하면 그거는 배가로 해서 내한테 치고 들어오거든요. 우리한테 뭐가 있었는데 무관심했죠. 무관심하면 이것이 다음에 올 거 있잖아요. 이게 보태 갖고 와요. 왜 하토들 치면 요걸 다시 찾아갈래 묻을래 하는 게 있더라고. 이게 깽판인가 그게? 하여튼 뭐 이렇게가 다시 묻고 또 이렇게 갖고 그럼 보자. 에이 다시 묻어. 이래 갖고 또 지른단 말이죠. 이렇게 지르면 이거 또 엎어지니까 돈이 많아져요. 이게 한 세 판기 들어오면 다음에 요거 먹으려고 안 죽거든요. 이거 뭐 돈이 많아져. 요번에 보면 이걸 다 먹는데 그러니까 안 주고 그러니까 또 쪼온단 말이죠. 이게 쪼니까 이 되게 낮잖아요. 낮아도 못 죽어요. 이제 이게 까딱하면 내가 먹을 수 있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다가 뭐 더 질러라 질러라 하면 이거 묻기 위해서 이 투기가 되듯이 이건 해결 안 난 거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해결 안 나시면 그 다음 거는 또 엎어야 돼요. 그럼 요거 해결 안 하고 무관심이라는 거 됐잖아요. 그러면 또 요만큼 갖고 또 엎어야 돼 이래. 다음에 게 오면 계속 엎힌다는 거죠.
한 개 들어올 때 처리하는 거하고 그렇게 지금 쌓이는 거하고 어떻게 다르냐. 한 개 들어오는 걸 처리하면 앞으로 올 거를 처리할 수 있는 면역을 키우는 게 돼요. 응? 우리가 학교 다니면 초등학교 때 그거 힘들어도 해놓으면 그 다음 그 중학교 때 배울 거를 우리가 위해서 면역을 키워나가는 게 되거든요. 어려운 게 와도 풀어낼 수 있는 면역을 일으킨다는 거죠. 근데 초등학교 뭐 그건 무관심하고 채 아프다. 중학교 지금 들어갈 나이는 분명히 오잖아요. 이게 인생살이 이게 나이거든요. 그 나이가 되면 그 나이만한 게 내한테 온다고요. 오는데 어릴 때 처리를 안 해버리고 무관심하고 요걸 딱 만나면 나이가 들어서 오는 거는 분명히 내한테 좀 어려운 게 옵니다. 초등학교 때 면역을 안 일으키고 열심히 안 해놨으면 이걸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거든요. 왜 우리가 지금 그 학생들한테 이 교육을 시키고 있느냐, 열심히. 앞으로 니는 나이가 먹고 그때 다가올 걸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안 하면 너는 그때 가가지고는 그게 오면 정확하게 실패하니까 너는 인생 실패를 할 수밖에 없다. 모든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네가 못 가지면 앞으로 인생을 살아나가는데 부딪히는 걸 네가 풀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농지를 좀 치죠. 너는 대학 못 가요. 그럼 고등학교 때 뭐 딴 것 좀 하고 조금 틈이 벌어졌는데 그 다음에 거는 엄청난 노력을 해야 이걸 따라잡아가지고 인자 아직 인자 가도 되겠다. 이래 되는 거지. 중간에 훅 빼먹어버리면 못 간다니까. 요거거든요. 그러니까 무관심이라는 것은 엎어갖고 압이 들어올 때 그 다음에 걸 처리를 분명히 못한다. 이거죠. 그럼 그 다음 한 번도 무관심하면 그 다음에 거 오는 건 절대 처리 못합니다. 이래갖고 부딪혀갖고 썩만 내는 거죠. 이제부터 막. 화나 이제 막 썩낸다고 이게. 그래갖고 깨져버리거든요. 이게 사고 망통이죠. 어? 어. 깨져뿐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제 가정이 깨진다든지 안 그러면 집안들이 전부 다 내하고 생각이 분리돼 갖고 지금 살아도 남남으로 산다든지 여러 가지가 일어나는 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무관심을, 선생님은 무관심을 해라고 하는 게 무관심은 큰일 나는 일입니다. 응? 관심을 가지되 바르게 가져라. 요거죠. 그러니까 요것은 분명히 내한테 뭔가가 하나 오면 이거를 사고를 가지고 이거를 2박 3일은 가져 놀아라. 이는 수련을 해야 된다. 앞으로 우리 국민들은 요런 수련이 수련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응? 그러니까 누가 하두를 하나 주면 반박을 하지 말고 내가 이걸 가지고 2박 3일은 생각해 보는 거죠. 작게는 2박 3일. 여기 무겁다. 무거우면 7일. 내 용량이 무거운 거. 그 다음 되게 무거운 걸 줬다. 이러면 100일. 그 다음 이 용량이 엄청나게 무거운 걸 줬다. 기본이 3년. 용량이 무거운 걸 줬다라는 것은 너는 큰 공부하라고 지금 너한테 뭐가 하나 턱 날라온 하두예요, 이게. 이거는 3년짜리. 요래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한테 이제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것도 우리한테 전부 다 하두를 주는 거예요. 응? 부인하고 뭐 분쟁이 생겨갖고 내한테 하나 탁 들어왔는데 이걸 갖다 그냥 달랑 이래버리면 너 새로 다시 다음에 또 와요. 지금은 이래 돌아갔지만 다음에 그거 가지고 이상하게 만들어서 또 하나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럼 이걸 갖다 또 이제 빠박 받았다. 그럼 이거 처리 안 돼요, 분명히. 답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에 요래 갖고 또 들어와. 이게 자주 온다는 거죠. 하지만 이거 들어오는 걸 갖고 2박 3일을 네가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해서 신중히 다스려서 처리를 했다면 이것이 한 달에 10번 그런 것들이 들어올 게 한 달에 한 두세 개밖에 안 들어옵니다. 10개 들어올 거라면. 그 이제 처리를 할 수 있게끔 커가는 거죠. 이해가 됐나요?